안녕하십니까. 야탑고 투수 김현우입니다.
롯데자이언츠에 지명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너무 영광이라 생각하고 그냥 아직은 너무 행복한 마음, 그런 마음만 있는 것 같아요. 기대되고 설레는 것 같아요.
이제 사실 드래프트 당일날 팬분들 사이에서 좀 화제가 됐었거든요. 뭐 아시겠지만 이제 갑자기 인스타 라이브를 키시고 엄청 당황을 하셔가지고 이제 피씨방으로 향하는 모습을 찍혔는데, 근데 사실 삼 라운드에 뽑히셨잖아요.
네.
삼 순위에 뽑히신 거고 되게 앞순위고 또 올해 성적도 좋으셨단 말이에요.
네.
거기 뭐 투수상도 받으셨더라, 우수 투수상도 받으시고. 그럼 어느 정도 본인의 지명은 좀 직감을 했을 것 같은데 왜 드래프트를 안 보시다 갑자기 이렇게 가시게 된 건가요?
아, 이게 어, 제가 생각에는 삼 라운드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못 해가지고 안 보고 그냥 늦게 결과 다 나오면 볼로 했는데 이제 갑자기 삼 라운드에 불렸다 해가지고 긴장, 아니 뭐야, 예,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당황스럽고 막 좋아가지고
아니, 그러니까 긴장이 돼서 드래프트를 못 보신 건가요?
아, 그러니까 보면은 아, 실망할 것 같아가지고 안 봤어요.
아, 어, 어떠셨어요?
네.
팬분들이 반응이 워낙 뜨거웠는데 좀 와닿으셨나요, 그런 것들이?
어, 제가 그걸 팬분들도 보실 줄 몰랐는데 보게 돼가지고, 예, 좀 근데 그래도 너무 그래도 귀엽게 봐주셔가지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지명팀이 이제 롯데라는 소리를 들었을 때 가장 먼저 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?
어, 롯데 팬분들 네, 되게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시고 되게 탄탄하고 가고 싶었던 팀이라서 그냥 행복했어요. 롯데는 뭔가 낭만이 있는 것 같아요.
뭐 어떤 점에서 정말
응원이나 야구를 하면서 저기서 저 팬분들이랑 야구하면은 재밌, 재밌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.
이 부산이라는 도시에서 이제 프로 생활 시작하게 되셨잖아요.
네.
부산이랑 좀 인연이 있으신가요? 뭐 친척이라든지 아니면 뭐 연고가 있다든지.
어, 부산은 아니고 제가 어릴 때 경남 쪽에서 살아가지고 네.
아, 그러면 어디서 사셨나요?
저 거제도 살았어요.
좀 투수로서 본인이 갖고 있는 강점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신다면 좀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?
일단 제 강점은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직구 구위가 좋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.
안 그래도 이제 롯데 스카우트 팀에서 지명 당시에 김현우 선수의 장점을 콕 집어서 돌직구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. 근데 롯데자이언츠 팬분들께서 또 워낙 이 구위로 압도하는 투수에 대한 갈망이 되게 크세요.
어,
좀 어떠세요? 이렇게 좀 본인이 생각하는 이 본인의 직구를 좀 평가한다면
일단 좀 성격, 야구할 때의 성격이랑 자신감에서 나와서 이렇게 공격적으로 던지는 모습에서 이제 직구가 더 좋다고 느껴지는 것 같은데,
나중에 뭐 향후에 뭐 이제 신인으로서 뭐 팀에서 던지라도 던지시겠지만은 좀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뭐 보직이 있나요? 예를 들어서 뭐 선발, 뭐 셋업맨도 있고 아니면 뭐 마무리 투수도 있고 어떤 부분에서 좀 욕심이 나시나요?
어, 일단 선발도 해보고 싶고 뭐 마무리도 당연히 해보고 싶고 중간도 해보고 싶은데, 일단 중간에서 잘 시작해서 저, 저한테 뭐가 더 맞는지를 알면은 그 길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루키데이 행사가 이제 있으셨잖아요, 얼마 전에. 그때 이제 팀 선배들이랑 만나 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? 딱 첫인상이 팀 선배님들.
무서, 무서웠어요.
어떤, 어떤, 아, 무섭다기보다는 어떤 선배가 좀 제일 첫인상이 남으셨어요?
기, 김원중 선배.
뭐 이유가 있으시다면.
일단 제 롤모델이어가지고.
아, 롤모델이어가지고.
네.
딱 어떤 생각이 들던 거예요? 딱 처음 딱 김현우 선수를 만났을 때.
되게 아우라가 있는 느낌. 뒤에 이렇게 멋있다 이런 느낌.
음. 루키데이 당시에 이제 만원 관중이었고 정말 뜨거운 환호를 보내주셨잖아요. 우리 루키분들 딱 서 있었을 때. 좀 어땠어요? 이 인상, 팬들에 대한 인상이. 그 이제 그때 당시에 롯데자이언츠 선수로서 이제 인사를 드린 거잖아요.
네.
좀 어떤 인상을 받으셨어요?
어, 근데 그때 너무 긴장돼가지고 기억이 막 잘 나진 않는데 어, 되게 새로운 느낌이었어요. 이게 많은 관중들이 있는 데서 그라운드 밟아보고 앞에 서보고 한 적이 없어가지고, 근데 저는 되게 긴장도 되는데 되게 즐거워가지고 네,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즐거웠다.
나중에 이제 좀 어느 정도 쌓이고 나시면 이제 그 관중 한가운데 이제 마운드에 또 오르셔야 되잖아요. 좀 어떠실 것 같으세요?
네. 하, 그, 그때는 아무래도 긴장이 많이 될 것 같은데 되게 설렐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.
그 루키데이 당일날 그 자이언츠 티비 촬영하셨잖아요.
네.
그때 이제 구승민 선수가 딱 김현우 선수 콕 집어가지고 그냥 픽으로 <laughs> 뽑아주셨잖아요.
아, 네, 저 그거 되게 많이 돌려봤는데 너무 영광이고 잘해서 옆에 꼭 붙어 있겠습니다.
어떠, 보셨, 어떠셨어요? 좀. 네. 옆에 좀 어떠한 것들 흡수해보고 싶으신가요, 구승민 선수?
선배님 이게 야구 오래 해오시면서 쌓아왔던 그런 뭐 내공 이런 것들, 야구하는 자세 이런 거 배워보고 싶습니다.
좀 아까 그러면 말씀하셨던 본인의 이제 롤 모델이 있다면
딱 한 분만 꼽으라면 이제 김원중 선배님. 네.
음, 이유가 있으시다면요?
일단 마운드에 서 계실 때 카리스마 있고 뭔가 서 있기만 해도 뭔가 압도할 수 있다 막 이런 자신감이 보여가지고 네, 그런 걸 본받고 싶어서.
그럼 질문을 조금 바꿔서 나중에 뭐 라이브 피칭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청백전을 할 수도 있잖아요.
네.
팀 내에서 좀 롯데자이언츠 한번 상대해보고 싶은 타자가 있다면,
어... 전준우 선배님 상대해보고 싶습니다.
이유가 있다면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?
롯데 간판 스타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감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
어떻게, 어떻게 이길 자신 <laughs> 있으실까요? 없으실까요?
일단 신인이니까 뭐 안타를 맞든 뭐든 뭐 잃을 건 없기 때문에 네, 그냥 뭐 이긴다는 생각으로만 하겠습니다.
정말 이제 다음 주부터 이 프로 선수 김현우의 이제 그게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.
네.
앞으로 이제 오랜 시간 또 야구를 하실 텐데 좀 이 기록만큼은 한번 세워보고 싶다, 달성해보고 싶다는 뭐 기록, 기록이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까요? 어떨까요?
어떤 보직이든지 그 중에서 제일 많은 경기라든지 뭐 많은 이닝이라든지 그런 거를 던져보고 싶습니다.
그러면 이제 마무리 좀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천이십오 시즌에 이제 개인적인 목표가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신인왕이 <laughs> 받고 싶긴 한데 어, 일단 잘해서 일 군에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
이제 많은 팬분들께서 또 이제 많이 관심을 주시고 또 기대를 해주고 계시잖아요. 그리고 카메라 봐주시고 좀 롯데자이언츠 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제 롯데로 가게 되는 야탑고 투수 김현우입니다. 사고 안 치고 정말 열심히 잘해서 롯데를 승리를 보장하는 수호신 같은 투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